자, 김건희 에코백 속에 있는 요 백, 요게 화제입니다. 김건희 에코백 속에 백이 하나 더 들어있네? 아, 이럴 거면 에코백을 왜 갖고 다니는 거야? 요걸 확대해 봤더니 요렇게 나온 거예요. 이게 뭐지? 요거 보니까 가방이야. 요렇게 나온 거니까 이거 백인데? 그래서 네티즌들이 이걸 찾아봤네. 혹시 이거 아니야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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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, 맞네 맞네, 샤넬백이네, 오백만 원짜리 샤넬백이네 했는데 자세히 보시면 달라요. 여기가 각져 있습니다. 요렇게 생겼죠? 그래서 요건 샤넬백이 아닌 걸로, 요 백은 아닌 걸로. 왜냐면 요거 가지고 또 공격당할 수 있으니까. 요거랑은 다릅니다. 각진 거랑 요렇게 좀 달라요. 요거랑은 다른 것으로 보인다. 문제는 말이죠, 왜 의심받을 짓을 하냐는 거야. 의심받을 짓을 하냐는 거야. 그리고 에코백 안에 왜 네가 들고 다니는 백을 넣어놓는 거야. 이게 코스프레라는 뜻 아니야. 어? 그냥 이 백을 들거나 아니면 이 백을 들거나 에코백 안에 네 원래 들고 다니는 백을 넣어놓는 게 뭐 하는 거냐고 도대체. <laughs> 아 진짜 이거 자체가 너무 웃기잖아. 왜 에코백을 들었으면 거기에 네 물건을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근데 원래 들고 다니는 백을 에코백 안에 집어넣고 코스프레만 하고 있으니 이게 웃긴 거 아니냐고. 아이고, 이러니까 욕을 쳐먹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샤넬백이다 아니다 이런 얘기를 왜 국민들이 할까? 명품 쇼핑 처하니고 다니니까. 그래놓고 호객행위 당했을 뿐이다. 명품을 누가 호객행위를 하냐고. 안 그래요? 명품을 누가 호객행위를 합니까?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샤넬백 얼마까지 보고 오셨어요? <laughs> 이런다고? 디올 신상 싸게 드릴게요. 이런다고? 누가 명품을 호객행위를 하냐고. 씨, 그걸 말이라고 해? 대통령실? 미친놈들이에요. 그리고 나토 회의를 갔잖아. 김건희가 명품샵 쇼핑 다섯 군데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동안에 다른 나라 영부인들은 뭐 했냐? 미술관에서 행사하고 있었어. 거기 안 가고 명품 쇼핑하고 다녔잖아. 거기에 못 갔지. 왜냐? 무시당하니까. 다른 나라 영부인들이 누가 좋아하냐고 얘를. 무시당하니까 그 행사에는 못 가고 명품샵 혼자 경호원들 열여섯 명씩 끼고 돌아다닌 거 아닙니까? 나라망신 진짜. 나라망신 시킨 대통령 부인이 한 명이 더 있었으니. <laughs> 김윤옥 발가락 다이아 명품백. <laughs> 지금이 사실 엠비 이 기거든요. 전부 다 엠비계가 장악하고 있습니다. 변희재 말이 착착착착 맞아 들어가고 있어요. 환경부도 지금 엠비계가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. 환경부를 엠비계가 장악하는 이유가 뭘까요? 사대강 건드리지 마라. 환경부에서 사대강 계속 문제 삼으면 사대강 한 개 욕을 먹으니까 환경부가 쉴드를 쳐줘야 돼. 이번 홍수도 전부 다 지천에서 난 거야. 사대강은 무슨 사대강, 그 당시에도 사대강을 건드릴 게 아니라 지류를 건드려야 된다라고 했는데 지류는 안 하고 사대강 하면 홍수 안 난다. 홍수 겁나 나네. 지천을 정비했어야 돼. 지금 다 터진 게 지천이에요. 사대강은 무슨 발가락에 다이아 반지 끼고 들어오다가 딱 걸려가지고 이렇게 개망신인데. 아유, 김윤옥 시즌투 김건희. 근데 김건희에 비하면 김윤옥은 뭐 양반이야. 김건희 강릉시장 방문한 겁니다. 예, 바이바이 플라스틱 티셔츠 입고. <laughs> 진짜, 진짜. 아, 나 진짜 짜증나네. <laughs> 주위에 펜스를 쳐놨습니다. 이렇게 펜스를 쳐놓고 사진을 찍어요. 접근 금지. <laughs> 야, 펜스는 나 또 처음 봤다. 와, 사람들. 야, 바이바이 플라스틱 티셔츠 입고 미쳐 정말. 멍게 오징어 회를 먹습니다. 비서관이 사진 안 나오니까 비켜달라고. 와, 사진이 더 중요하거든. 비켜달라고. 사진 나와야 되니까 비켜라. 사진이 더 중요해. 비서관이 카메라 보라고 알려줍니다. 아우, 얼굴 이게 성괴 진짜. 아우, 진짜 천하다 천해. 아, 얼굴 진짜 강남 나가요 가면은 있는 흔한 얼굴 아닙니까? 어? 이게 뭡니까? 이마는 뭘 집어넣어갖고, 아우 진짜. 몇 점 먹는 척 하더니 다 남기고 가더라. 왜 멍게하고 오징어에는 이름 안 붙여줬니? <laughs> 멍돌이 <laughs> 오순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 붙여놓고 죽여서 잡아먹고 이러지. 이런 짓을, 아유, 환장합니다. 환장해. 일단 지금 나오고 있는 요 에코백 속에 있는 요 백은 샤넬백이랑은 좀 다르더라. 여기에 요렇게 각져 있는데 얘는 요렇게 동그란 걸로 봐서는 요거랑 똑같은 백은 아닌 것 같다. 요런 이야기입니다. 중요한 건 아니야. 그래도 왜 에코백 안에 또 하나의 백을 넣어놓고 다니는 거야? 이게 코스프레라는 거야. 에코백 안에 네 물건을 넣어. 가자마자 에코백에 있는 네 백을 꺼낼 거 아니야. 이런 짓을 뭐하러 하냐고. 대통령 부인이라는 것이. 환장한다, 환장. 아, 이거 호객행위 당해서 짝퉁을 산 거야? <laughs> 샤넬백 싸게 드릴게. 호객행위 당했잖아. 얼마까지 보고 오셨어요? 갔더니만 오리지널하고 좀 다르네? <laughs> 아, 이거 짝퉁 사신겨? 아이, 당한겨 그거? 리투아니까 저 호객행위가, 호객행위 하는 데는 뭔가 있다니까. 어? 호객행위 하면은 뭔가 있어. 진짜 정품 팔고 이런 데는 호객행위를 안 해요. 아, 명품을 누가 호객행위를 해? 호객행위를 했다는 건 짭을 산 거 아닌가? 아무튼 김건희 진짜 이런 게 대통령 부인인 게 너무너무 창피해 죽겠다 정말. 욕심은 많아가지고 엄마랑 온갖 사기치는데 그냥 다 해먹고, 같이 사업하는 사람 전부 다 감옥 보내고 그 돈 다 해먹고, 양평 공흥지구에 김선교인가 양평군수한테 다 특혜 받아가지고 말도 안 되는 지역에다가 아파트 지어가지고 수백억 이익 보고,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고속도로까지 종점을 바꿔가면서 또 돈을 벌려고, 그 욕심, 그 정도 해먹었으면 돈도 어마무시하게 많을 텐데 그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더 해먹으려고.
징하다 징해. 이 인간이 명품에 목매는 이유가 있어요. 본인이 명품이 아니니까. 본인이 알잖아. 논문도 가짜에 개판에 무슨 지가 박사야. 석사, 박사 뭐 다 구라잖아. 얼굴도 다 갈아 끼우고 무슨 자기가 잘난 게 있냐고. 사기나 치고 돈은 많아. 그러니까 그 돈으로 명품 사고 얼굴 갈아 끼우고 다 자격지심인 겁니다. 그러니까 더 많은 돈을 원하게 되고 권력을 원하게 되고 결국 이 인간들의 말로는 감옥이 될 것이다. 인간들 윤석열과 김건희, 최은순 이 일가들 감옥 가면요, 절대 사면 따위는 해줘서는 안 된다.